우와, 물안개, 안개가 너무 자욱하게 예뻐요. 온도도 딱 맞고 어제는 좀 더웠는데. 바로 앞에 찻집이 있네. 저기도 괜찮아요. 바다도 한눈에 보이고 사람들이 운동하는 사람들도 있고. 지금 거의 다 준비를 하고 아주 <laughs> 폭풍 같은 아침 준비를 끝내고 이제 광양에 가서 밥을 먹고, 그리고 제가 광양, 여기가 보성하고도 되게 가깝더라고요. 우와, 배가 이렇게 계속 다녀요. 얼굴이 좀 붓긴 했는데 여기가 보성하고 되게 가깝더라고요. 그래서 보성에 놀러 가려고 했는데 제가 광양만 갈 줄 알고 광양의 맛집을 다 찾아놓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어차피 광양까지 한 30분 정도 걸려서 광양에 가서 밥을 먹고, 그리고 좀 보성 가서 녹차밭도 구경하고 놀다가 다시 광양으로 갈 예정입니다. 어제 운전을 한 4시간 반 정도 끊임없이 해가지고 좀 피곤해서 빨리 숙소에 들어가서 잤는데 숙소 컨디션도 되게 괜찮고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앞에 이렇게 바다가 보이는데 막 배들 다니는 것도 볼 수 있고 저녁에 되면 야경도 조금 괜찮아서 여기 숙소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엄마도 되게 만족하셔서 되게 엄청 깔끔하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나중에 가족여행으로 한 번 더 오고 싶어요, 여기는. 그래서 저는 준비를 다 끝냈고 엄마 준비가 끝나면 이제 갈 겁니다.
우와, 너무 예쁘죠? 경치가 진짜 끝내줘요. 더 포레스트랜드라는 카페인데 여기 지금 브런치 먹으러 왔거든요. 와, 너무 예뻐. 진짜 예뻐요. 일단 들어가서 밥을 먼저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입구래요. 여기 그 계룡 그런 카페들 같다. 겁나 꼬불꼬불하게 아슬아슬하게 올라오는 그런 느낌. 우와, 너무 예쁘다. 우와, 빵도 있어. 키오스크 이것부터 주문하자. 뭐야? 음식은 나서 안 되나? 꿀고구마 파이.
아, 이건 아메리카노 먹고.
페스츄리 빵. 엄마 이것 봐. 시나몬 페스츄리도 있어. 나 이것도 먹고 싶다.
그래, 그거 사줄게.
우와, 너무 예쁘다.
여기 한 잔만 하자.
우와, 어디 앉을까?
저쪽 갈 길에.
너무 예쁘다. 우와.
좀 앉아있어도 되니?
잠깐만, 잠깐만.
어때? 네,
우와, 너무 예쁘다. 하나.
한번 네, 4층도 있어요.
4층이요?
저기 엘리베이터 있거든요.
아, 우와.
4층
이렇게 다시 하는 것도 있고. 올라가. 올라가.
몇 층으로 올라가라고?
4층. 너무 예쁘다. 아까 물고기 있었는데. 우와. 이따 정원도 가보자. 헉, 엄마 저기도 가봤어? 저기도 너무 예쁜데?
어디 위에?
아니, 저기 옆에.
다 가봤어.
우와, 진짜 너무 예쁘다. 와, 너무 예뻐.
우와, 자몽도 있어. 브런치 얼마만이야. 더 멋있는 거. 풍경.
어?
가위는 없죠.
있었어. 누가 안 갖고 왔지? 그것도 마시고. 네, 그래. 아우, 됐다.
엄마 야채랑 먹어봐.
맛있어? 젓가락이 없네. <laughs> 찍어서 먹어?
응. 이제 옥상 정원 다 먹었어요. 아, 엄청 배부르네. 응? 문이 엄청 천천히 열려. 이건 뭐 없네. 별거. 경치가 별거다. 우와, 너무 예뻐요. 와, 저기 사는 사람들은 좋겠다. 저기 사는 사람들. 와, 너무 좋죠. 너무 눈부신 게 좀 그렇긴 한데 <laughs> 파라솔이 안 펴져 있어서. 경치 진짜 끝내줘요. 그리고 여기 뒤는 이렇게 산이에요. 산뷰. 너무 예쁘다. 저기까지 쭉 다 연결이 된 것 같아요. 에메랄드 그린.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쁘죠? 이렇게. 우와. 우와.
여기도 괜찮네.
이렇게 있구나. 와, 산길. 너무 좋다. 이게 다 국화래요. 쑥인 줄. 여기 있다. 유채꽃밭.
이게 유채꽃. 유채꽃 진짜 유채꽃을 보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따로 보러 온 건. 너무 예쁘다. 우와, 너무 예쁘다. 엄마, 우리 여기 위에 올라가서 사진 한번 찍고 가자.
어디 가서?
여기.
저리 가서 봐. 여기 올라가지 마.
그래? 너무 예쁘다. 전나무인가? 아, 너무 예쁘다.
아유, 좋다. 이거를 내가 못 본 것 같은데 여기는 사람 하도 많이 있어.
와, 너무 예쁘다.
이쪽도 멋있는데?
그래?
이쪽에서 이렇게 해봐봐. 여기서 여기서.
어, 아니야, 아니야.
여기 멋있다니까 길이?
지금 보성에 왔는데, 아이고, 보성 녹차밭. <gasps> 여기 있어요. 아, 잘 안 보이네, 아직. 조금 가면 보일 거예요. 녹차 핀 건가? 이게 녹차밭. 별로 없고 너무 좋다. 이거 자작나무였으면 이제 숱이 난리 난다. 어우, 날파리.
큰일 나지.
날파리.
날파리 좋아. 수지 이것도 싫어해.
날파리들이 춤을 추네.
이제 걔 여행 다닐 때 힘들다. 표 끊어?
내가 할게.
저기서.
요렇게.
근데 또 커피는 먹고 싶어.
물어봐 한번.
표 줘. 왜 하나만 찍었어?
두 장이야.
그래, 뭐.
우와, 너무 예쁘다.
그다음에 봐봐. 여기 돌에 이끼. 그래서 3,000원인가?
너무. 지금 표를 끊고 들어왔어요.
응, 들어왔어 봐.
성인은 1인당 4,000원이고 좀 비싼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보는 재미도 있고 좋은 것 같아요.
알았어요. 네, 저녁에 통화해.
이렇게 너무 예쁘죠? 뒤. 여기로 가면 녹차밭이래요. 우왕.
오래간만에 왔어.
여기가 녹차. 여기 이렇게 있는데 저기 무슨 편의점 같은 곳인가? 아이스크림 같은 거 디저트 있는 줄 알았는데 주목나무는 뭔지 모르겠네. 아, 공기가 너무 좋아요 진짜. 아, 공기가 차가 이렇게 있나 봐. 상록차. 차 종류별로 있어.
아, 너무 귀엽다. 컵받침, 다. 해치 말차도 있어요. 중자, 작설. 헉, 작설차도 있다. 작설. 저 세작이랑 작설차 엄청 좋아하거든요. 참, 발효차. 처음 딴 차. 헉, 처음 딴 차. 자, 얘가 제일 비싸네.
가져가면.
녹차 얘는 됐고. 해치 말차 쿠키도 있어요. 녹차 비싸긴 하네. 4,000원이래, 4,000원. 지금 너무 고민이에요. 작설차 너무 마시고 싶은데 지금 이거 지금 마셔야 되는 게 뭔지 모르겠네. 네.
가자, 갔다 오면서 내려오면서 다시 필요한 거.
우와. 알았어, 알았어. 좀 이따 다시 올게요. 네. 아이스크림.
으로 올라가야 돼. 저기 어디로 올라가요? 녹차밭?
여기 있잖아.
요리 가야 되는 거예요?
여기.
저리 가도 되는 거예요?
아.
옛날에 이렇게 막 이 없었었거든. 해놨네.
녹차 맛이 진한 것 같아.
뛰네. 맛있어. 그때 우리 여기서 먹었어, 우리는. 근데 여기 이렇게 계단은 없었었는데 계단 해놨네.
맞아.
있었던가?
아니, 없었어.
아니, 우리 성가대 또 왔었거든.
우와, 여기가 다 녹차밭이에요. 저기까지.
저쪽에서도 이쁘겠는데?
여기 사이사이도 갈 수 있네.
가볼까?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맞아, 저기 무덤도 있었어.
너무 예쁘죠?
여기서 찍어?
저기가 포토스팟.
저 위에 가서 세수는 다 땄나 봐.
그래?
응.
아직 안 떴다 그랬는데?
아직 광양까지 여기서 몇 분 정도 걸리려나?
이렇게 1시간 반 정도 넉넉 잡고?
으흠.
아, 좋다. 우와, 꽃잎 떨어지는 게 너무 예쁘다.
여기 이럴 사람 필요하면 내가 와서 닦아.
엄마 못할 것 같은데? 저기까지 꼭대기까지 올라가라 그럴걸?
높은 데는 못 하지, 여기는. 아니, 그거는 못해.
너무 예뻐.
나 이게 뭔가 했더니 흐름의 소리구나.
쓰레기통. 나 쓰레기 버리고 가야겠다.
응.
약간 벌 소리가 많이 들린다. 벌이 많은가 봐.
그렇지. 이제 얘네들도 꽃 피고 얘네도 꽃 많이 폈잖아. 지잖아. 어디?
사야 돼?
사갖고 가자. 거기서 사러 가자.
그래, 사. 그럼 지금.
이따가. 저 어디 너 저쪽으로 걷는다고 안 했어?
어, 걸을 거야. 걸을 거긴 한데.
그러니까. 아니, 걸어도 될 것 같다고. 이 저기가 경치나 이런 조경 같은 거 이런 게. 언니가 그런데 신경 많이 써줘.
와, 여기 꼬막 정식 먹으러 와도 있네. 신발 신고 들어가는 거야?
저런 어디로 가서
가지수가 진짜 어마무시하다.
수저들을 저기.
저희는 뭘까?
그거는 홍어무침 아니니?
홍어무침이야?
응.
오징어 아니야?
홍어 오징어 다 본 거 아니야?
무 같은데?
그래요?
응, 무. 응, 무. 나와서.
세상에. 이건 뭐예요? 아.
된장국. 우와, 꼬막 비빔이야. 그냥 꼬막도 있다.
먹는 냄새 나네.
근데
그건 뭐예요? <laughs> 어떻게 까먹는 거요?
우와.
아.
냄새 너무 좋다.
아. 어디를 배워야 돼요?
아. 아. 헉! 우와, 감사합니다.
아니, 가만있어 봐. 일부러 또.
이거 양념. 맛있겠죠? 꼬막 비빔밥.
더 까?
응?
더 까?
어, 다 먹어. 이따 내가 깎게. 우와. 안녕하세요.
7층 17호로 가시면 되시고요.
네.
제 일회용품은 객실에 비치 안 되어 있어서 가지고 오시면 사용해 주시거나 시유 편의점 이용해 주시면 되시고, 저희 내일 아침에 조식은 2층에서 7시부터 9시 사이에 입장해 주시면 이용 가능하세요.
아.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저희 12시 퇴실해 주시면 됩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2층이 먹는 곳이고
세수부터 좀 하고 샤워부터 좀 하자. 아이고.
피트니스 센터도 있고 717. 바로 여기다. 바로 여기네요.
우와, 오, 욕실 마음에 든다.
얘는 어디다 보내?
침대가 다 커. 너무 좋다. 우와, 이런 것도 있어요. 좋은데? 머리 강풍에 난리가 났네. 우와, 여기 바로 바다 보여요. 우와. 침구도 되게 퐁신퐁신하고 깨끗하다. 너무 좋아. 이렇게. 와, 가운도 있고 실내화도 이렇게 있어요.
광양 보통은
여기 화장실 너무 깨끗하고 마음에 든다.
다 그러면 깨끗하지.
<laughs> 이렇게 세면대랑 씻는 게 따로 있고, 이건 뭐지? 아, 비누다. 비누래요. 그리고 여기 안에 샤워 부스가 이렇게 있어요. 이런 식으로. 바디워시랑 샴푸가 있어야 되나? 한번 봐야겠다. 바디워시는 있고 샴푸도 있는데 린스가 없네. 린스는 사와야겠다. 여기에 무인 카페도 있어요. 어머. 아메리카노부터 라떼도 있고 말차도 있고 엄청 많은데? 바다뷰. 여기가 해양공원도 있나 봐요. 여기 보면은 섬공원이랑 광양항 해양공원도 있어요. 여기 너무 예쁘다. 로비도 엄청 깔끔해요. 공원. 그리고 1층에 CU가 있어서 생필품 여기서 사면, 여기 이렇게 2층에 피트니스 센터가 있는데, 오, 기구 꽤 생각보다 많은데요? 피트니스 센터.
생각보다 오, 괜찮은데? 자전거도 있고, 기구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나 이거 좋아하는데. 런닝머신도 있고 아령부터 엄청 다양해요. 팔 운동도 있고 괜찮은데? 내가 좋아하는 운동기구 하체 여기 다 있네. 되게 많아요. 오, 운동복도 있어요. 이렇게 엄청 많네. 여기가 내일 저희가 와서 조식을 먹을 식당인데 지금은 안 열렸지만 우와, 가격도 낮췄나 봐요. 내일 여기서 먹을 거예요. 제 최애 안주, 개나리콘. 안주뿐만이 아니라 그냥 얘는 너무 좋아요. 그리고 엄마가 사준 맥주, 엄마 이거 사줬는데 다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 그리고 요새 새로운 신흥 강자. 이거 스벅에서 바질토마토 베이글칩 처음 먹어보고 진짜 너무 반한 거예요. 친구가 추천해줬는데 여러분 진짜 이거 꼭 드셔보세요. 이거 진짜 저희 엄마는 치즈를 별로 안 좋아하셔서 별로 안 좋아하시는데 저는 너무 맛있어요. 이거 제 오늘 저녁 술안주입니다. 다 있네. 아침에 먹을 건 없네. 아, 배부르다. 와, 오늘 전국적으로 비 온다 그래서 걱정했는데 일단 아침은 해가 뜨고 밝아요.